민주말살 민생 파괴 윤석열을 타도하자! 네, 저희 촛불행동은 농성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집회가 끝난 후에 그리고 평일에 시간 되실 때 농성장에 꼭 함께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과 격려가 필요한 순서입니다. 검찰 독재 정권과 맞서 싸우겠다는 결심을 가지고 오실 분들입니다. 민주당 장경태 최고위원과 김남국 의원, 강득구 의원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화이팅!
함께 해주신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장경태, 김남국, 강득구 인사드립니다.
와!
시민 여러분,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왔습니다.
잘 쓰고 오십시오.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이재명 대표를 지키기 위해서 왔습니다.
와!
존경하는 민주시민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검찰 독재를 막아내기 위해서 왔습니다. 존경하는 민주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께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제 옆에 있는 김남국, 장경태 포함해서 백오십구 명의 민주당 의원들이 한 목소리로 이재명 대표를 지키겠다라는 말씀을 시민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검찰이 공정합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법원이 공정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고백을 하면 저는 지난 대선 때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대장동, 그리고 양평 고흥지구 누구보다 열심히 파헤쳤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힘으로부터 고발을 세 건이나 당했습니다.
여러분, 김건희는 지금 증거만으로도 당연히 구속감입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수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수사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검찰 공정합니까?
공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곽상도 오십억 무죄 나왔습니다. 여러분, 사법부 공정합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검찰에게, 어떻게 이 사법부에게 이재명 대표를 맡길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해야 될 일이 우선 있습니다. 먼저 사법부에 검찰에 공정하지 못함을 질타하고 심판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 검찰과 사법부의 불공정성을 질타해 주시고 심판해 주십시오. 여러분, 방금 정진수 국수본 책임자가 사퇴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미 금감원장 그리고 이 나라 곳곳에 검사들이 요직을 다 장악했습니다. 국정원도 그렇습니다. 심지어 교육부 장관 보좌관도 검사 출신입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검찰공화국이 됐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팔십 년대 전두환 군사정권보다 더 무서운 세상이 돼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서 검찰 공화국, 검찰 독재를 막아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함께 검찰 독재를 막아주십시오. 우리는 검찰 정권과 싸워야 됩니다. 저는 기필코 싸워서 국민이 검찰을 이길 수 있다고 단언합니다. 함께 이깁시다.
여러분, 마지막은 우리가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 자리에 모였습니까? 제가 지난번 서초동에 갔을 때 대구에서, 부산에서, 대전에서 오신 민주시민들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단지 이재명 대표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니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다고 저에게 얘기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무너지고 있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이재명을 지키고 우리가 민주주의의 가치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쌓아올린 민주주의입니까? 여러분, 촛불 시민들이, 수많은 민주 시민들이 피로서 그리고 피 눈물로서 쌓아올린 민주주의입니다. 이 민주주의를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희망을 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희망을 만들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엄혹한 겨울을 이겨낸 김대중 정신, 그리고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 노무현 정신, 우리는 그 중심에 항상 민주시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그리고 이재명과 함께 다시 민주주의를 회복합시다. 그 희망을 만들어주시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우리는 검찰 독재를 넘어서 온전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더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다 같이 힘을 모을 수 있도록 저희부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주시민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청년 국회의원 김남국입니다. 네, 청년이라고 하니까 옆에서 장경태 최고위원이 청년 아니라고 하는데 청년 맞습니다. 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함께 자리해주신 많은 민주시민 여러분께 먼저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외교 참사, 이태원 참사, 그리고 치솟는 물가, 정말 떨어지는 가계, 삶이 어렵다라고 국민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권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국민들은 외칩니다. 제발 물가 좀 잡아달라고. 그런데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잡으라는 물가는 안 잡고 함께 경쟁했던 후보 이재명 잡기만 해 몰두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제발 민생을 챙겨달라, 국민들의 삶을 먼저 좀 챙겨달라, 이렇게 절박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는 유대관들 앞세워서 김기현 챙기기, 윤석열 사단에게 좋은 자리 챙겨주기, 오직 검사들 밥그릇 챙겨주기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나라입니까, 여러분? 민생경제에는 관심 없는 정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도 못하고 어느 누구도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정부, 무능과 무책임, 무능력한 정부, 그게 바로 지난 구 개월을 윤석열 정권에 대한 평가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네.
윤석열 정부는 자신의 이러한 무능과 무책임, 무능력을 가리기 위해서 정적 제거 수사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야당 탄압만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을 죽이기 위한 수사라는 걸 알면서도 이재명 특권을 내려놓아야 된다라면서 검찰의 모욕주기 수사, 모욕주기 소환에 모두 다 응했습니다. 헌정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압수수색 삼백삼십이 번이나 있었습니다. 소환조사에 모두 다 응했습니다. 입멸할 증거가 없는데도 야당 대표에 대한 무도한 구속영장 청구인 겁니다. 구속영장 청구를 받, 청구서를 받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아니 수년 동안 떠들었던 대선자금, 경선자금, 심지어는 천화동인 일 호 사백이십팔 억 뇌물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죽했으면 비명계 검사 출신 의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검사장이었으면 그 영장 못하게 했다. 판사 출신 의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엉터리 영장 본 적이 없다. 그 옆에 있던 법조인 출신 아닌 의원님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재명보다 이 사건 다 잘하는데 이거는 백 퍼센트 무죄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검찰의 수사는 자신의 무능과 무책임, 무능력, 위선, 몰상식 이런 것을 가리기 위한 이재명 대표 야당 탄압, 야당 대표 정적을 죽이기 위한 수사입니다. 백육십구 명의 민주당 의원들은 이런 야당 탄압에 맞서서 절대 동요하지 않고 절대 이탈하지 않고 민주주의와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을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놀라시면 안 됩니다. 다시 도약하는 대한민국, 함께 잘 사는 나라, 어디선가 들어본 말이죠. 제가 이 이야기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게 윤석열 정부의 국정 과제라고 합니다. 황당하죠? 윤석열 정부의 공정과 상식 없습니다. 아니, 개뿔도 없습니다. 뭐라고요? 개뿔도 없습니다. 함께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정부의 공정과 상식 있다고요? 개뿔도 없다! 윤석열 정부의 국정 목표라고 하는 거, 야당 때려잡기, 정적 죽이기, 압수수색 많이 하는 나라, 노조 때려잡기, 측근 검사들에게 좋은 자리 챙겨주는 나라, 이게 윤석열 정부의 목표 아닙니까?
정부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불과 일 년 만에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에서 각 분야에서 모든 것이 후퇴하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후진국 됐다라는 이런 자조 섞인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누구 탓입니까? 모든 것이 누구 탓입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탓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통령이 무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대통령이 바뀌어야 됩니다. 대통령이 지금 있는 자리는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라 국민을 섬기는 자리입니다. 국민을 위해서, 민생을 위해서 대통령이 가진 그 권한은 자기가 마음대로, 자기 제멋대로 그렇게 하는 권력이 아니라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민생을 챙기고 국민의 어려워진 삶을 챙기는 소중한 국민을 위해서 행사되어야 될 권한입니다. 내 마음대로, 윤석열 대통령대로 마음대로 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민생을 챙기고 어려워진 우리 삶과 우리 국민, 그리고 후퇴하고 있는 민주주의를 지키는 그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 촛불을 들면서 대통령에게 경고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바뀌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한번 깨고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국민을 위해서 대한민국과 우리 삶을 챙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국민들이, 이 자리에 계신 촛불 시민들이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꼭 민주주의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장경태 민주시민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평당원 일 호 출신 최고위원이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실 고발 일 호 최고위원이 되었습니다. 제가 김건희 여사 빈곤 포르노 찍고 다니냐 라고 했더니 조명 의혹이 있다며 고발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과 부부와 차 마시고 밥도 먹는다는 정법 패밀리라고 주장하는 전공 스승은 왜 고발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공 스승 고발해야 됩니다. 역사 왜곡, 민생 파탄, 경제 무능, 민주주의 후퇴를 막기 위해 이곳에 계신 민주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뜨겁게 감사와 연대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난방비 폭탄으로 대한민국이 얼어붙었습니다. 벌써 세 차례나 전기요금이 올랐습니다. 벌써 네 차례나 가스요금이 올랐습니다. 아마도 올해 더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제를 파탄시키고 민생에 관심 없고 오직 술주정이나 하고 있는 이 정권을 규탄하기 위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민주시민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막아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엊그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 동의안이 왔습니다. 구속 사유가 불분명합니다. 체포 동의안은 수사 동의안이 아닙니다. 구속 동의안입니다. 이미 저희는 여러 차례 수사 받아왔습니다. 대표가 세 번의 출석을 했고 성남시청, 경기도청, 중앙당사, 국회 본청, 자택과 계좌까지 탈탈 털렸습니다. 인멸할 증거가 있겠습니까? 도주할 우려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영장에 정치적 영향력이 큰 야당 대표라서 구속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게 법리도 없는 그게 구속 사유라면 정치적 영향력이 큰 이상민 장관 구속하고 김건희 여사 구속해야 되는 건 아닙니까, 여러분? 검사 출신의 한동훈 법무부 장관, 검사 출신의 이복현 금융감독원장, 검사 출신의 정순신 국가수사본부장 모두 검사 출신으로 방탄 정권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폭 논란으로 정순신 국가본부장 하루 전에 사임했습니다. 인사검증 누가 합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한동훈 법무부 장관 사시 동기 자기 친구 추천했다가 이렇게 사임했으니 책임져야 합니다. 내가 바보입니까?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검사입니까? 누가 말했습니까?
범죄가 이렇게 수두룩한데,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가 분명한데, 통화 녹음도 문자도 계좌도 엑셀 파일도 이미 다 증명이 되었는데, 검사가 이게 범죄인지도 모르면 바보 아니면 깡패 아닙니까 여러분? 이번 정권은 바보 정권입니까? 깡패 정권입니까 여러분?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최고위원으로서 약속드립니다. 주가 조작, 수사 조작, 수사 혐의를 은폐하기 위해서 왜곡한 검사들 기필코 검사 탄핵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모레 있을 체포동의안 압도적인 표결로 부결시키겠습니다. 이제는 민주시민들과 함께 윤석열 정권의 무도한 정권의 잔인한 정권의 비정한 정권의 이 행동을 막아내기 위해 강력하게 투쟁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